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삼국지 SLG의 대작 삼국지 워라는 게임이 사전 예약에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야, 생각보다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던 여러분들 삼국지워 CBT 사전 안내라고 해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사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정식 오픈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내용이 있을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사전 예약에 관련된 부분 나와져 있고요. 뭐 달성 이벤트라든지 공식 카페 이벤트, 뭐 연맹 모집 이벤트 등등 다양하게 있어요. 자, 우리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바로 게임 소개라는 부분 있죠, 여러분들. 자, 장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유비. 오, 캐릭터 잘 뽑았는데? 삼국지 하면은 관우, 장비, 유비는 우리가 빼놓을 순 없죠. 다음 캐릭은 관우고요. 오, 늠름합니다. 오, 팔뚝 봐. 개쩌는데? 장비 캐릭터도 잘 만들어놨네. 야, 왕자 봐. 자, 제갈량, 조조, 손권, 요렇게 대표 캐릭 여섯 개가 나와져 있고요. SLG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전략이죠, 여러분들. 그 전략 안에서는 어떤 병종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전략이 많이 나눠집니다. 보병 있고, 궁병 있고, 창병, 기병, 기존적으로 네 가지 틀은 구색되어져 있네요. 자, 오, 날씨의 영향도 받는군요, 여러분들. 맑음, 비, 눈, 바람, 구름 총 다섯 개로 표시된다고 해요. 게임 우측 상단에 나온다고 하니까요. 한 시간마다 변한다고 합니다. 이 날씨 같은 경우 무장의 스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유리한 환경에서 전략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오, 요거 괜찮네. 봉시진, 학익진, 삼국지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진영은 구축할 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하나 에스엘지의 매력, 바로 연맹을 구축하는 건데, 여러분들. 야, 연맹전이 진짜 실제 인게임 영상이 이런 느낌이라면은 그냥 올인하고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림상으로는. 자, 이건 역시 연맹전이고, 이런 연맹전도 있고요. 잘 만들었다, 생각보다. 아직 미디어에 관련된 부분은 오픈된 게 없어요. 하지만 게임 소개 보면요, 여러분들, 이 소개 영상은 있거든요. 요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굴까? 어, 제갈량인데? 요! 야, 에스엘지에 관련된 느낌을 잘 표현해놨다. 와, 이런 진짜 삼국지 트레일러 영상만 보면은 진짜 멋있게 잘 뽑은 것 같아. 어, 관우다. 와, 진짜 스케일 대단합니다. 바방. 야, 이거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는 거야, 이거. 어, 멋있다. 아, 이런 것만 보면 삼국지를 끊을 수가 없어. 근데 막상 해보면 진짜 똥게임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야, 근데 말들 다 넘어지겠지? 역시나. 나이스 착지. 오, 일기토인데. 야, 일기토에서 이길 수가 없지. 이야, 멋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봤는데요. 뭐 게임 소개에서도 보셨다시피 뭐 장수 있고 전략에 관련된 부분 이런 건 직접 오픈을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 연맹전에 관련된 부분도 어느 정도 현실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보여요. SLG 게임 하면은 보통 브이아이피 달고 나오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우선 CBT가 조만간 진행한다라는 거. 자, 그렇다면은 오늘 소개시켜드린 삼국지워에 관련된 내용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저도 정식 오픈하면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